레이지 모먼트의 매력은 뭘까?
뭐라고 생각하세요? weekday meal이 있는 것?
아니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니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온천천에 왔거든요. 온천천에서도 가장 유명한 카페 레이지 머먼트입니다. 레이지 머먼트는 동래구에서 가장 핫하고 온천천에서 정말 가깝게 있어요. 자, 그럼 레이지 머먼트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가시죠. 사실 레이지 머먼트 가는 길은 동래역에서 한 10분인가 15분 정도 걸어가면은 바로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저도 처음에 레이지 머먼트 왔을 때는 진짜 뭐 어딘지 몰라가 헤맸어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레이지 머먼트 처음 왔을 때 분명 헷갈릴 수도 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 탑마트, 요거 탑마트를 딱 찾아오시면 됩니다. 탑마트의 2층에 있거든요. 자, 레이지 머먼트 입구는 바로 저기입니다. 여기입니다. 레이지 머먼트 입구. 그냥 딱 봐도 레이지 머먼트 입구 같죠? 자, 그럼 레이지 머먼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커피 한 잔 먹으려고 하는데 어떤 커피 있는지 설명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는 에스프레소 머신 없이 브루잉으로만 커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주로 손님들한테는 이제 산미 있는 거, 산미 없는 거 이런 식으로 말씀해주시면 추천 도와드린다고 하거든요. 네.
아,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카페 데니스랑 카페 이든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세 팀이서 같이 블렌딩을 이번에 새로 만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약간 봄을 맞아서 만들었다고 해서 이름이 이렇게 비기닝이라고 붙여져 있어요.
아, 봄 시즌 블렌딩이네요. 어떻게 보면 봄을 맞이하는 의미에서 이거 먹겠습니다.
네. 요걸로 한 잔 드릴까요?
<laughs> 혹시 브루잉 레시피 하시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분이 하시는 게 좋아요. 사장님.
이거 잠깐 <laughs> 뭐야, 분담 시스템 장난 아니네.
철저한 분담을.
데니스, 레이지 머먼트, 카페 이든 총 세 분이 합작한 작품이라 재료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청사과 뉘앙스의 산미가 느껴지네요. 끝에.
저희 박 사장님이 내릴 때는 또 산미톤이 확 올라오죠.
아, 박 사장님 내리는 거하고 다른가요 또?
레시피를 최대한 맞추려고는 하는데 제가 내리면 유독 조금 산미톤이 도드라지게 내려주고.
네. 산미를 원하시면 이분한테 <laughs> 내달라고 합니다.
밸런스는 이쪽입니다.
<laughs> 밸런스는 이쪽입니다.
<laughs>
진하게 내렸답니다. <laughs> 가게 전반적인 분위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입구 쪽에 보시면 이렇게 책이 많이 있습니다. 커피 드시면서 책도 볼 수 있는 MD존도 있는데 특별히 진짜 아기자기해서 좋은 것 같아요. 레이지 머먼트 같은 경우는 이쪽에도 있고 여기 보시면 드립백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가죽 공방에서 직접 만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제품들도 많이 있어요. 저는 이런 아기자기함이 너무 좋아서 이쪽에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앉아서도 커피 드실 수 있게 딱 준비되어 있죠. 딱 요거 특히 여기서 감성적인 사진 찍고 싶으시면 여기서 딱 가게 전반적인 모습은 이렇고 인터뷰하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렵게 제가 레이지 머먼트 대표님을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레이지 모먼트 커피 스탠드의 로스팅을 담당하고 있는 임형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것저것 홀 전반적인 관리와 바리스타 뒤치다꺼리 등을 맡고 있는 <laughs> 박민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레이지 모먼트에 오면 세 분이 계시던데 그럼 세 분 중에 누가 대표님이에요?
예요.
아, 얘요?
네. <laughs> 이분이요. 네.
혹시 가게 이름이 레이지 머먼트인데 레이지 머먼트인 이유가 있으세요?
네. 약간 카페에 가면 조금 편안하게 여러모로 쉬어가기 좋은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이 다 조금은 편안하게 쉬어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짓게 되었어요. 잠시만요. <laughs> 저쪽 보고 계세요. <laughs> 아니, 저번에도 이래가지고 <laughs> 제가 태생 초보처럼 찍을 때 얼굴이 빨개져서 못했는데 쳐다보지 마세요.
아, <laughs> 시빨개졌다. 레이지 머먼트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로고거든요. 왜 로고가 펭귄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특별한 이유는 없고, 저희가 원래 이걸 오픈할 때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펭귄을 좋아해서 펭귄으로 하자 이제 결정을 짓고 좀 이따가 펭수가 나왔어요. 저희가 만약에 펭귄을 했으면 그 펭수를 또 따라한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나올까봐 그냥 저희가 저기 뒤에 있는 미야코 포트, 저 미야코 포트를 처음에는 로고로 사용하다가 한 1년 6개월 정도 지나고 원래 하려던 로고를 그대로 채택을 하면서 펭귄으로 바뀌게 된 거죠.
저거요. 네.
펭귄은 황제 펭귄 새끼예요.
그럼 원래부터 커피를 시작하신 거예요, 두 분 다?
저는 학원을 했었어요. 고3 입시 수학하고, 이분이 이제 저보다 같은 회사였는데 조금 늦게 퇴사를 해서 이쪽에 관심이 있어서 일을 하게 됐죠. 일을 하게 되면서 커피 쪽으로 전문적으로 조금 배우고 싶다라고 해서 그냥 그럴 거면 차라리 차리자, 공부를 조금 해서 차려서 배워가자라고 해서 이제 시작한 게 요 Lazy Moment 커피 스탠드.
여기 오기 전에 제가 카페 데니스에 갔는데 아까 주셨던 그 커피 비기닝 블렌드를
네.
네.
하고 있던데, 어떻게 보면 카페 데니스, 레이지 머먼트, 그다음 이든 이렇게 세 분에서 협업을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어떻게 그분들을 만났는지에 대해서 정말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저희가 이 세 업체 중에서는 제일 덜 오래된 업체라서 일종의 저희도 데니스와 이든의 팬이었어요.
네. 네.
팬으로 다가갔다가 이제 BICF 같은 행사 그런 거 같이 하면서 조금 많이 친해지고, 그다음 상해도 같이 갔다 오고, 부산 인디 커피 페스티벌.
BICF요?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못했었는데 재작년에 한 2번 정도 했었거든요.
네.
이제 부산에 있는 작은 카페들, 인디 카페라고 하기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그렇게 모여가지고 로스터리 카페들 모여서 손님들한테 일종의 커피 페스티벌처럼 한 거죠.
네.
이제 시음권 같은 걸 구매해서 여러 군데 가서 먹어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걸 했었는데 그거의 기획자분이 데니스 사장님이랑 탄미 디렉터님이라고 해서 두 분이 계셨어요.
아. 네.
그래서 같이 그 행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가까워지기도 한 것 같아요.
저희야 만나서 밥 먹고 놀다 보면은 커피 얘기는 전혀 안 하거든요.
맞죠.
커피 얘기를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저희끼리 얘기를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조금 너무 잠잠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우리가 대놓고 행사를 열어서 손님들을 유치를 하는 것도 좀 민폐고, 그래서 그냥 저희끼리 뭔가 재밌는 거 하자, 우리끼리 재밌는 게 뭐가 없을까 하다가 이제 요 블렌드를 만드는 작업을 했고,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제 쭉 시리즈를 계속 만들 계획이긴 해요.
<laughs> 맞아. 네.
그게 이제 첫 시작점으로 이제 이름을 비기닝으로 지은 거고요.
거의 시즌마다 이제 계속 나오겠네요. 거의 보면.
아마도 저희는 지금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긴 한데 뭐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사실 이렇게 협업해서 같이 이렇게 커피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본 게 저는 처음이라서.
저희가 재밌어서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그냥 다 색깔들이 여기에 다 묻어 나올 수 있을까라는 것도 신기하기도 하고 좀 궁금하기도 했고, 그걸 떠나서 그냥 저희끼리 모여서 뭔가 한다는 게 그냥 재밌어서.
자, 여러분 보시면 데니스하고 레이지 머먼트에 가보시면 이 커피를 맛볼 수 있습니다. <laughs> 나중에 꼭 가서 드셔보십시오.
이것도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laughs> 아, 이거 얼마 안 남았어요.
예.
<laughs> 네, 마지막으로 레이지 머먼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남자 사장님이랑 저랑 생각하는 게 좀 다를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레이지의 매력은 이제 공간이 좀 친숙하다는 것, 최대한 오시는 분들한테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게 관계를 맺으면서 편하게 쉬다 가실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 그냥 동네에서 만난 오지랖 부리는 누나처럼 그냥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고, 그게 조금 매력으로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레이지 모먼트의 매력은 뭘까?
뭐라고 생각하세요? 밀크데이 밀이 있는 것?
아니요.
<laughs> 그때 했던 답변으로 제가 말씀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laughs>
<laughs> 레이지 모먼트의 매력은 먹는 것에 대해서 다양하게 즐길 거리와 그 다음에 뭐 저희가 로스터리 카페로서 다양한 로스터리나 뭐 카페를 가서 취향에 맞는 커피를 선택하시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게 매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주문하실 때 제가 귀찮도록 조금 물어본 게 이제 산미 있는 걸 좋아하시는지 아닌지, 아니면 진하기는 어떻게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지를 조금, 사실 주문하시는 입장에서도 좀 너무 길어서 불편하거나 힘드실 수도 있는데 좀 그렇게 좀 물을 여쭤보는 편이고, 처음에는 그렇게 이제 산미 없는 고소한 커피를 좋아하시던 분들이 새로운 시도를 해보시고 신맛 있는 것도 맛있네요라고 하실 때 약간 보람차기도 하고 그런 것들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레이지 머먼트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